안녕하십니까, 쉽쌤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화이트 와인이 만들어지는 과정, 그리고 화이트 와인의 맛의 특징, 또 하나 로제와인이 만들어지는 과정을 간단하게 쉽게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화이트 와인 같은 경우는 총 네 가지의 과정으로 간단하게 요약해서 설명을 드릴 수가 있어요. 일단 압착이라는 과정이 있고, 다음에 발효, 숙성, 병입이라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레드와인과는 다르게 압착이라는 과정이 있는데요. 이 압착은 어떤 과정을 얘기하냐면, 화이트 와인의 주 재료는 적포도가 아닌 청포도입니다. 껍질 색깔 자체가 붉지 않은 색상의 포도를 가져와서 껍질을 으깨는 게 아니라 압착이라는 과정을 통해서 주스, 즙만 짜내게 돼요. 그 다음에 바로 발효라는 과정을 들어가게 됩니다. 레드와인과 화이트와인은 어떤 차이를 보이게 되냐면, 레드와인은 여러분들 말씀드렸듯이 떫고 묵직함이 있고 색깔은 검붉은 색상을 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화이트와인은 색상이 투명하죠. 껍질을 으깨지 않았기 때문에 색상도 투명하게 나오고, 다음에 탄닌이라는 성분도 없게 되세요. 그래서 여러분들 화이트와인을 드시게 되면은 레드와인에 비해서 상당히 가벼우면서도 과실향도 많이 나오고 되게 산뜻하다는 느낌을 많이 받게 되실 겁니다. 자, 화이트와인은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고요. 자, 그럼 로제와인은 어떻게 만들어지느냐? 로제와인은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로제와인은 레드와인과 화이트와인의 딱 중간에 있다고 보시면 되세요. 근데 이제 로제와인을 만들어지는 과정에서 이제 침용이라는 과정이 있는데, 이 침용이라는 과정은 앞서 레드와인이 만들어진 과정에서 좀 빠진 부분이 있어요. 덧붙여서 설명하자면, 레드와인이 으깬 과정을 다 지나고 나서 색깔이 우러나오고 탄닌이 우러나오는데 시간이 좀 어느 정도 필요합니다. 그렇게 담궈두는 과정을 침용이라는 과정을 라고 얘기를 해요. 이 침용하는 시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탄닌도 많이 우러져 나오고 색깔도 진해지게 됩니다. 자, 그럼 로제 와인이 색깔이 핑크인데 포인트는 여기에 있겠죠. 이 침용하는 시간을 짧게 함으로써 어느 정도 색깔이 이쁘게 핑크색이 났다라는 침 되면은 포도를 걷어내고 나머지 발효 과정을 진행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맛이라든지 향에 대해서 딱 중간 성향을 띄어요. 탄닌이 그렇게 강하지도 않고 과실향이 산뜻한 느낌도 가지고 있기는 하지만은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약간의 그런 레드와인의 성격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때문에 로제와인 같은 경우는 이런 매칭을 하는 데 있어서는 편하게 마실 수 있는 그런 스타일로 많이 손님들이 이용을 하고 있어요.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버블이 있는 스파클링 와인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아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